차량용품 풀세트 언박싱 영상입니다. 코나, 아이오닉 5와 함께 다양한 용품들을 살펴보겠습니다. 거치대부터 점프선까지 꼼꼼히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메디플러스 차량용 거치대로 운전의 편리함을 누려보세요. 360도 회전, 탈부착으로 자유로운 사용, 37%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튼튼한 내구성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더욱 안전하고 편안한 드라이빙을 즐기세요. 4위입니다. 가우디 더 슬릭 코팅왁스 500ml 17% 할인가로 더욱 빛나는 광택을 경험하세요. 뛰어난 가성비로 차량관리가 즐거워집니다. 지금 바로 32,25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코나, 아이오닉5, 아반떼, 쏘나타 디엣지 25년식 차량에 딱 맞는 맥세이프 거치대. 세련된 블랙 디자인으로 차량 인테리어를 더욱 돋보이게 해줍니다. 지금 바로 14,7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휴대용 EAFC 자동차 점프스타터로 갑작스러운 배터리 방전 걱정 끝. 2000A 강력 파워로 1EV 차량 시동을 안전하고 빠르게 걸어드립니다. 간편한 휴대와 든든한 성능으로 비상상황에 대비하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벤딕트 자동차 배터리 점프선 케이블로 안전하게 시동 걱정 끝. 강력한 2000AMP 성능과 5m 길이로 넉넉하게 사용하세요. 지금 1% 할인된 18,000.